몸이 많이 아플 때에는 느낌도 있고 조상도 보이고 또 무당들하고 같이 있을 때에도 신의 느낌도 있고, 근데 어느 때에는 내가 전혀 느낌이 없을 때도 있고, 또 어느 때는 막 2, 3개월을 지독하게 아팠다가 또 어느 때는 한두 달을 덜 아팠다가, 좀 덜 아프면 내가 무당이 아닌가, 내가 그냥 무당집에 다니면서 빌기만 해도 되는 사주인가 그랬다가 또 아프면은 무당을 해야 될 건가, 아니면 또 진짜 아프긴 아픈데 내가 이거 뭐 매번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꼭 빙의 환자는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신다고 그랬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분도 역시 무당을 하셔야 될 분으로 보여요. 무당도 무당이 되실 분도 무당이 지금 현재 돼 있으신 분도 하루 종일 24시간이 아프면은 못 살아요. 대부분의 무당이 되고자 아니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내가 진짜 많이 힘들고 몸이 아프고 해서 언젠가는 무당이 될지도 모른다고 하시는 분들도 최소한 일주일에 하루 이틀 2, 3일은 괜찮을 수도 있어요. 하루 24시간 중에서 어느 경우에는 가장 심할 때가 점심을 먹고 오후 2시에서 한 5시, 7시 요때까지가 제일 힘들고, 오전에 좀 괜찮고 저녁 때 좀 괜찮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무당이 되는 분도 되셔야 될 분도 돼서 지금 무당을 하시는 분들도 하루 종일 24시간 한 달 내내 1년 내내 아프면은 아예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무당이 나 혼자 있을 때 아픈 거는 내 조상님이 내 안에서 움직이는 아픔이고, 내가 다른 무당 선생님을 만난다든지 아니면은 일반인을 만날 때, 내가 시장에 가서 콩나물을 살 때 친구들과 잡담하고 수다 떨고, 어느 때는 뭐 호프집에서 술 한잔 먹고 커피숍에서 커피 한잔 먹고 뭐 담소를 나누고 그냥 업무적으로 상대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택시 탈 때, 버스 탈 때, 전철 탈 때, 이럴 때에도 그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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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사람들의 그 조상의 기운을 내가 느끼면은 몸이 아프죠. 또 어느 경우에는 그 살아있는 사람의 그 지기도 같이 느낄 수 있어요. 살아있는 사람이 다리가 아프면 내 다리가 같이 아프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무당으로서 살면서 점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분이 마지막에 표현은 제가 빙의인가요? 빙의라는 것은 없습니다. 빙의라는 것을 핑계로 지금 뭐 퇴마다, 귀신을 뭐 보낸다, 뭐 이렇게 말하는 일부 무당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말하는 무당들은 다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빌고 살아야 될 팔자인가요? 이 말도 의미상으로는 내가 이렇게 뭘 나는 무당이 되게 해주세요, 안 되게 해주세요, 행복하게 이렇게 빌고 살아라는 것이 아니라, 이 빌고 살아야 된다는 의미는 내가 무당이 될 만큼은 아닐지언정 내가 무당집에 다니면서 뭐 초를 켜놓는다든지 무당이 뭐 빌어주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가끔 한 번씩 1년에 한 번이든 2년에 한 번이든 평생에 한 번이든 내가 굿을 하고 살아라는 팔자예요. 여러분들이 빌고 살아라 빌고 살아라고 그러니까 그냥 집에다가 옥수 떠놓고 물 떠놓고 촛불 켜고 내가 뭐 무당집에 와서 뭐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걸 빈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또 공덕을 드리고 살으랄 팔자도 마찬가지. 공덕을 드린다는 것도 무슨 공덕을 쌓을까요? 나가서 뭐 교회 가서 고아원에 가서 뭐 애견 유기견 센터에 가서 봉사하고 지나가는 거린에게 돈을 주고 어디다가 양로원에다가 내가 전재산을 희사하고 이런 것이 공덕이 아니야. 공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공을 쌓는다는 것은 내 조상님에게 음식을 해드리고 제사상, 굿상, 고사상, 치사상을 차리는 것을 공덕을 쌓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 공이라는 거, 공이라는 거. 공이라는 것은 드린다는 거예요. 드리는데 뭘 드려요? 조상님에게. 저 하늘에 있는 신에게 드려도 성경책에서도 이 구약성서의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과 이브라고 하는 하와라고 되는 이브로 표현되는 그 둘이서 카인이라는 아들과 아벨이라는 두 아들을 낳게 되는데요. 아벨은 양치기가 되고 카인은 농부가 돼요. 그런데 하느님이 아벨이 제사에 올린 양 고기는 받으시는데 카인이 지은 농부의 소출 곡식은 받지 않으셨다. 그래서 카인이 아벨을 질투해서 결국은 카인이 아벨을 죽이는 것이 창세기의 내용인데요. 아무튼 카인이 죽였든 아벨이 죽였든 뭐 구약성서의 창세기 내용을 저는 믿지는 않지만 기독교에서도 하느님에게 예배를 드리고 하느님에게 공덕을 쌓는 것이 결국은 음식상, 제물상을 놓고 제사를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전 세계 불교에서도 예불이라고 하고 불공을 드린다는 것은 부처님에게 음식을 해드리는 거야. 밥을 드리는 거야. 여러분이 절을 가봐도 모든 제를 지낼 때 과일상, 떡 종류별로 음식을 놓고 하잖아요. 그것은 음식을 드리는 거야. 공덕을 쌓는다, 공을 쌓는다, 불공을 드린다, 예불을 드린다, 예배를 드린다. 음식을 대접을 하는 거예요. 음식을. 그래서 조상님에게 음식을 대접하면서 제사를 지내든 굿을 하든 하는 것이 공덕을 쌓는 것이고, 빌고 산다는 것이 내가 무작정 앉아서 이렇게 빌면서 여러분한테 오신 할머니 할아버지 여러분의 조상님들이 여러분들이 앉아서 비는 걸 원하겠냐고요. 여러분들이 앉아서 비는 걸 바라지 않는단 말이야. 그리고 특히 이렇게 자주 수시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특히 무당이 될 사람 안 될 사람 구분하는 방법 중에서 두통이 있어도 일주일에 3일 이상 지속이 된다. 어느 경우는 3일, 4일, 5일이 돼도 일주일에 하루 이틀은 괜찮은 날이 있다. 불면증이 있어도 일주일에 3일 이상 지속이 된다. 그러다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냥 골아 떨어져서 8시간, 10시간은 자요. 그리고 몸이 아파도 일주일에 3, 4일이지 일주일 내내 아프지 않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무당이 되신 분들도 특히 내 조상님이 움직일 때는 때로 아파. 그랬다가 그 조상님이 아내가 지금 할머니 때문에 그러고 할아버지 때문에 그러고 그러면은 아픔이 가셔요. 또 여러분들이 손님을 볼 때도 그 손님이 오면은 그 손님의 아픔을 느껴. 그랬다 손님이 돌아가면은 그 아픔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또 굿을 잡아놔도 날짜를 잡아놔도 또 아파. 그랬다고 굿이 끝나면은 괜찮아진단 말이에요. 그것이 이제 사이클이 좀 더 간격이 짧으냐 간격이 더 여유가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진짜 무당을 빨리 해야 된다고 스스로 판단하시는 분이 있고, 그 간격이 조금 멀어진다든지 여유가 있으시면 내가 뭐 조금 더 버텨도 되겠네 이러신 분도 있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2, 3일에 한 번, 3, 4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계속 몸이 아프단 말이에요. 그리고 몸이 아팠다 안 아팠다 아팠다 안 아팠다 할 때 아프면 내가 무당을 해야 되나 했다가 안 아프면 응 그래 아유 이제 안 해도 돼. 또 아프면 또 내가 해야 되나 응 안 해도 돼 이러다가 또 이 선생님한테 점 보고 저 선생님한테 점 보고 하면 너는 빙이야 퇴마야 악귀가 있어 잡귀가 있어 허주가 있어 퇴마해야 돼 몰아내야 돼 쫓아내야 돼 조상님을 없애야 돼 천도해야 돼 이렇게 여러분들 헷갈리게 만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 부분은 여러분들 스스로 좀 판단을 하시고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시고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혹시 혼자서 판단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제가 몇 가지 나열해 놓은 내가 스스로 자기 진단법이 있잖아요. 3일 이상 진통되는 불면증, 두통, 자주 몸이 아프고 열이 나고 몸살 같은 증상, 이런 증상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경우, 또 내가 사회생활이 하기 어려울 정도로 집중이 안 되고 주변에서 자꾸 나를 모함하고 시기하는 것 같은 이런 일들, 내가 어디 가서 친구들이나 누구나 사람이 많은 다중이 있는 곳에 가면은 내가 자주 몸이 아프고 지기를 느끼고 하는 분들, 여러분들은 가능하면 무당을 하루라도 빨리 선택을 하는 것이 내 인생이 훨씬 더 좋습니다. 아무튼 무당을 선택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몇 가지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시고 올바른 선택을 하시면은 차라리 일반인으로 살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이 될 거라고 봅니다.